지금까지 이런 영상은 없었다. 원인원티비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액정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먼저 액정이 고장난 복합기를 준비해보았어요. 전원 버튼을 눌러도 액정에 불이 들어오지 않고 기계가 가동되는 소리만 들립니다. 액정을 교체하기 전 전원을 꺼주고 전원선을 뽑아주세요. 이제 액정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복합기 액정 뒷면의 사진입니다. 먼저 이 번 커버를 위로 젖혀주고 일 번 커버를 밑으로 당겨 분해해주세요. 다음 영상을 보면서 다시 한번 숙지해주세요. 먼저 액정을 위로 젖혀주고 액정 단자 커버를 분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기 전에 숙지해주세요. 빨간 동그라미로 표시된 지지대를 밑으로 당겨서 분해해주세요. 다음으로 액정을 왼쪽으로 밀어주면서 복합기와 분리합니다. 액정이 빠질 수 있게 위로 들어주고 액정을 왼쪽으로 당겨 분리해주세요. 이제 복합기에 있는 액정 케이블을 분리해주면 끝이 납니다. 이제 정상 작동하는 액정으로 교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합 시 분해 과정의 역순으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액정 케이블을 연결하고 액정을 결합해주세요. 그 다음 단자 커버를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결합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지지대를 액정 홈에 맞게 밑으로 당겨서 결합합니다. 이렇게 하면 액정 교체의 모든 것이 끝이 납니다. 정상 작동되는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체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상 작동하지 않을 경우에는 메인보드나 액정 케이블의 문제이니 확인해주세요. 이번에는 구버전인 HP 팔천육백 복합기 액정 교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먼저 에이디에프를 들어 올려주고 액정을 고정시켜주는 고무와 나사를 분해해주세요. 여기서 사용되는 드라이버는 티 십 드라이버입니다.
복합기 액정 뒷면의 사진입니다. 다음으로 이 번 커버를 위로 젖혀주고 일 번 커버를 밑으로 당겨서 분해해주세요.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따라 해보아요. 커버를 젖혀주고 액정 단자 커버를 밑으로 당겨 분해해주세요. 다음으로 액정을 들어서 복합기와 분리시켜주고 액정 지지대를 대각선으로 돌려서 분해합니다. 마지막으로 액정 케이블만 분리하면 끝입니다. 이번에는 조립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분해 과정의 역순으로 액정 케이블을 먼저 결합시켜주고 액정 지지대와 액정의 걸음수에 맞게 결합해주세요. 다음으로 나사를 모두 조여주고 고무마개를 덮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액정 케이블 커버를 아래에서 위 방향으로 결합해주세요. 복합기 액정 교체는 참 쉽고 간단하니 영상을 보고 따라해주세요. 여기까지 HP 복합기의 액정 교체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올리면서 유용한 정보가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